헬스를 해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운동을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shut up and squat이라고 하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닥치고 스쿼트나 해라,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걸 할 시간이 있으면 스쿼트나 해라, 뭐 이런 뜻인데요. 그만큼 스쿼트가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 싶은 말인 것 같습니다. 자, 스쿼트는 대표적인 하체 운동입니다. 하체는 상체에 비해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같은 시간을 운동할 때도 상체 운동보다는 하체 운동이 좀 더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체지방을 감량하기 위해서는 섭취 칼로리보다는 소비 칼로리가 훨씬 더 높아야지만 우리가 몸 안에 있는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면서 지방을 연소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영양이나 운동 그리고 체지방 감량을 단순히 칼로리 측면에서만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채소를 먹든 닭가슴살을 먹든 똑같이 소화 흡수를 통해서 그게 다 에너지가 되는 거고요. 그 에너지를 제대로 소비하지 못하고 잉여 에너지가 쌓여 있을 때 그게 지방으로 변환될 수가 있는 거예요. 수렵 채집을 했던 시절에는 정말 식량이 없어서 우리가 식량을 구하러 다닐 때 두 발로 달리고 또 걸으면서 그렇게 활동하면서 식량을 구했던 시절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소비 칼로리가 섭취 칼로리보다 너무 넘쳐나가지고 항상 문제가 많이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식량이 풍족하고 또 과학이 발달하면서 생활의 편리함까지 더해지면서 소비 칼로리는 계속 줄어들게 되고 섭취하는 열량은 계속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우리가 계속 앉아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소비 칼로리를 높이기 위해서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는 거겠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운동을 해주면서 몸 관리를 해주면 좋은데, 바쁜 일상을 지내고 계신 분들, 뭐 육아를 하고 계시던 아니면은 회사를 다니고 계시던 너무 바쁜 일상 때문에 운동을 할 시간이 너무 없으신 분들, 그러면 그런 분들이 만약에 운동을 한다고 하면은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많은 효율을 줄 수 있는 운동을 찾아야 되잖아요. 운동할 시간이 십 분밖에 없는데 내가 팔 운동을 하고 있느냐, 요거는 효율적이지 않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의 핵심 주제는 뭐냐면 다이어트를 할 때 하체 운동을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어, 팁이 있습니다. 하체 운동을 할 때 여러분들이 하체 운동이라서 다 똑같은 운동이 아니라는 거죠. 하체 운동 중에서 더 좋은 운동이 있다는 거죠. 그건 바로 기구에 앉아서 하는 레그 컬이라든지 레그 익스텐션과 같이 한 관절, 그러니까 무릎 관절만 사용해서 대퇴사두근이나 햄스트링과 같이 한 근육만을 타겟하는 그런 운동이 아니라 여러 관절, 발목 관절, 무릎 관절, 고관절을 같이 사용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런지나 스쿼트, 데드리프트와 같은 하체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게 사실 오늘 영상의 핵심인 거예요. 가뜩이나 시간도 없는데 내가 앉아서 그냥 허벅지 근육만을 사용하는 운동보다는 힘들지만 짧은 시간 내에 많은 효율을 낼 수 있는 운동들, 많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운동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짧은 영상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첫 번째로 섭취 칼로리가 소비 칼로리보다 적어야 된다. 그러니까 소비 칼로리가 섭취 칼로리보다 높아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섭취한 칼로리보다 소비한 칼로리가 더 많아지기 위해서 짧은 시간 내에 효율을 낼 수 있는 하체 운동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하체 운동 중에서 레그 익스텐션이나 레그 컬과 같은 그런 단일 관절들, 단일 근육들을 사용하는 운동보다는 복합 관절, 여러 가지 관절들을 사용할 수 있는 스쿼트, 런지, 데드리프트와 같은 운동을 통해서 더 많은 효율을 내야 된다. 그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하체 운동을 런지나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이 운동들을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해줘야 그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효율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